화가 날 때 입을 다물고 참을 때의 위험은 속으로 분노가 쌓이는 것입니다. 쌓인 분노를 더 이상 누르지 못할 때 한순간에 폭발할 수 있습니다. 온전한 인내는 경건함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성경은 경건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사람들은 경건 훈련에 대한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건 훈련은 특별한 영적 거장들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웃음을 빼앗아가는 고역스러운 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경건 훈련에 누구나 참여하여 범사의 유익함을 경험해야 합니다. 예수님 시대의 유대 사회에서는 구제와 기도와 금식이 중요했습니다. 사도 야고보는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환난 중에 있는 고아와 과부를 돌보아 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하지만 특별히 병들고 외롭고 버림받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우리의 손길을 통해서 그들을 향한 사랑을 나타내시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구제가 조용히 은밀하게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구제를 비롯한 선행을 할 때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이 영광을 받게 됩니다. 구제와 마찬가지로 기도와 금식도 은밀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은밀하게 할 수 있는 것이 경건의 능력입니다. 오늘날 이 세상에는 불경건이 홍수처럼 흘러넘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보는 것이 죄요, 듣는 것이 죄가 됩니다. 그러나 참된 경건은 이런 가운데서도 발휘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입니다. 바울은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를 것이라며 성도들에게 권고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세상의 타락 현상은 종말을 향해 갈수록 더 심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나 혼자 어쩔 수 없다고 포기하고 타협하기 쉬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 않았다며 분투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몸을 쳐 복종시켰습니다. 그 이유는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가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상대가 많습니다. 가장 큰 상대는 나 자신입니다.
남을 이기기 전에 먼저 나를 이길 수 있어야 합니다. 나를 이기는 자가 참 승리자입니다. 중세시대를 영적인 암흑기라고 하지만 그때에도 헌신한 수도사들이 있어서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들에게서 경건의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수도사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수도사가 될 때 하나님께 서약한 것을 지키는 일입니다. 가난, 순결, 순종은 수도사가 되기 위한 기본 약속입니다. 수도사들은 이 서원을 통해 자신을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서원은 시간이 지나면서 잊혀지고 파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매일 아침 이 서원을 반복하며 다짐을 합니다. 평생 가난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 가난하게 살겠다고 다짐합니다. 평생 순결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 순결하게 살겠다고 다짐합니다. 평생 순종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 순종하며 살겠다고 다짐합니다. 이런 매일의 다짐이 그들을 평생 헌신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경건은 예배 때뿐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드러나야 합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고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몸은 육체와 삶 전체를 의미합니다. 늘 경건하기 위해서는 우리 삶이 하나님께 바쳐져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내에 경건을 더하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바쳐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